안녕하세요. 인천 송도 폴란드 도자기 전문점입니다. 저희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침 열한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폴란드 도자기만을 전문적으로 직수입하고 판매하고 있는 국내 유일 폴란드 도자기 전문점입니다. 저희 매장은 단일 품목 폴란드 도자기만 판매하고 있고요. 어, 직수입 업체다 보니까 양도 상당히 많고 또 다양하고 패턴, 쉐입들 다양합니다. 그리고 일 등급 제품, 최상급 제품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음, 선물로 많이 선택하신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요즘 컵도 많이 선물을 하시는데 접시류도 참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단은 이십일 센티미터 원형 접시도 두 장 이렇게 선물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사각 접시, 오늘 둥근 사각 접시를 좀 보여드릴게요. 둥근, 둥근 사각 접시가 삼만 삼천 원, 삼만 오천 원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두 장을 하면 육만 육천 원, 뭐 육만 팔천 원 이렇게 되겠죠. 육만 원대. 어, 그래서 이렇게 두 장, 어, 사각 접시를 하면 좀 실용적으로 선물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받는 분들도 실용적이다 보니까 선물로 이렇게 들어왔을 때 굉장히 또 좋아하세요. 그래서 접시 받아서 싫어하시는 분들 아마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그래서 또 집에서 사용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스노우보드랑 체리 이렇게 예쁜, 음, 색 대비도 되고 또 상큼하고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제가 한번 이렇게 골라봤는데 두 개 이렇게 선물하시면, 어, 가격대도 그렇게 사실 부담되지 않고 받는 분들도 실용적이고 예뻐서 잘 사용하실 제품이라는 거. 전에 얘기해드렸듯이 이런 애플베이커도 많이 하시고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제가 접시 두 개 이렇게 사각 접시. 제가 둥근 사각 접시 괜찮아요. 요거는 원형 접시와는 좀 다른 이미지로 좀 세련됐고요. 예쁘고, 예, 많이 쓰이는 접시라서 두 장 정도 선물하시면 가격대 육만 뭐 육천 원, 육만 팔천 원인데 이 가격대로 선물 살 게 사실 먹는 거 있고 뭐 딱히 뭐 살만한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 먹는 거 위주 사시던가 뭐 화장품 같은 건데, 화장품도 사실은 더 쓰시는 것들을 많이 쓰시잖아요. 자기가 쓰-, 사용하는 것들. 근데 접시 같은 것들은 그래도 실용적으로 가족들이, 어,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같이 사시는 가족들도 사용하실 수 있고, 접시들은 아무래도 더 그냥 집에 이렇게 꽂아두면은 식사하실 때, 간식 먹을 때 뭐 이렇게 많이 사용하니까, 어, 실용적인 선물, 예쁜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좀 간단하게 어, 괜찮은 가격대에 선물하실 수 있는 둥근 접시를 좀 보여드렸고요. 저희 전화로도 주문 가능하고 택배 그 쇼핑몰로도 주문, 주문이 가능해요. 그래서 어, 쇼핑몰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 노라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쇼핑몰이 검색되어지고요. 어, 주문을 하시면 익일 배송, 예, 익일 배송 됩니다. 지역에 따라서 편차는 좀 있지만 거의 익일 배송 된다는 거. 그리고 저희 전화로도 주문 가능하니까요. 공삼이 팔삼일 육오일구 번으로 영업시간 내 열한 시부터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안전하게 발송 다 해드립니다. 너무 날씨가 좋은 요즘, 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